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인데 적과 아군의 실정을 잘 비교하고 검토한 후 싸운다면 백 번을 싸워도 결코 위태롭지 않다라는 뜻의 말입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영적 전쟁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알아야 할 두 가지 대상, 적과 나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당연시 알고 있는 사탄을 빼고 본문을 통해서 적과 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인간의 본능적인 특성을 세 가지로 한번 찾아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간은 무자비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한밤중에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신 예수님은 아침에 공회에서 신문을 받으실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밤새 예수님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지키기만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조롱거리로 삼아서 밤새 예수님을 괴롭혔습니다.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때리며 희롱했고 때린 사람이 누구인지 맞춰보라면서 조롱을 했습니다. 그들은 재판도 하기 전인데 예수님을 죄인으로 정죄하고 갖가지 수모를 안겨주었습니다. 체포된 상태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무 저항도 할 수 없다고 여겨서 마음껏 예수님을 괴롭힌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자들을 온전하게 해주셨고 권세 있는 가르침을 주셨는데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이렇게 무자비하게 박해했습니다. 백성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그들의 문제와 아픔을 해결해 주신 예수님께 돌아온 것은 이러한 무자비한 모욕과 구타였습니다. 종교적인 권위를 지닌 지도자들이 보여주는 폭력성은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잔인하고 포악하고 위선으로 가득 찬 존재인지를 알려줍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전쟁을 하는 사람들, 신앙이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자신의 호주머니를 채우는 일이라면 약자들을 짓밟기를 우습게 여기는 많은 사람들, 우리가 수도 없이 보아왔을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이 신앙을 가졌지만 악한 행동을 했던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도 저의 무자비함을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학부 시절을, 학부 입학을 할 때 들어갔던 학과는 인제대학교, 인제대학교 임상병리학과를 들어갔습니다. 고삼 선생님께서 임상병리학과를 가면 취업률이 백 퍼센트다 하셔가지고 그게 뭐 하는 과인지도 모르고 제가 그렇게 넙죽 들어갔었는데, 들어갔더니 사람의 혈관을 찾아서 바늘로 구멍을 뚫고 피를 빼는 일을 하루에도 수십, 수백 건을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더라고요. 이건 제 적성에 맞지 않아요 하고 제가 과를 식품영양학과로 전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의생명공학과, 의생명공학과 학 복수 전공을 해서 두 가지 과와 연결되어 있는 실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실험은 아주 장기간 진행되는 실험이었는데 쥐가 쥐에게 이렇게 인슐린이 나오지 못하도록 당뇨를 걸리게 만들어서 그 쥐를 가지고 실험을 합니다. 어떤 식이를 먹일 때 이 당뇨 쥐가 당뇨 수치가 떨어지고 긍정적인 반응이 생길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실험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영양분을 가진 식이를 만들고 또 기본 영양분에다가 콩을 넣어서 식이를 만들어서 그걸 다 만들어서 가루를 내가지고 오늘은 일 번 쥐는 몇 그램을 먹었는지 백 마리 가까운 쥐에게 이렇게 먹이를 먹이고 혈당을 수시로 체크합니다. 그 쥐의 혈당은 다행히도 혈관을 찾는 것은 아니고 그래도 좀 어렵지만 꼬리로 이렇게 혈당을 체크하고 이런 실험을 계속 진행했었습니다. 실험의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 쥐의 해부 일정이 잡혔습니다. 나는 못한다. 난 못하겠다. 이렇게 친구들하고 우리 서로 같이 우리는 못한다. 우리는 못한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서 해부 당일에 실험실로 쥐의 케이지들이 막 들어왔습니다. 기본 식이를 먹은 쥐 일 번부터 오십 번, 콩밥을 먹은 쥐, 콩밥이라는 것은 그냥 <laughs> 그런 콩밥이 아니라 콩 가루, 콩을 섞은 밥을 먹은 쥐 일 번부터 오십 번. 근데 얘들의 데이터가 쭉 나와 있기 때문에 얼마나, 얼마를 먹었는지 소변 대변 양이 어땠는지가 쭉 나오기 때문에 얘들이 이렇게 섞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해부를 하는데 이 쥐들을 막 이렇게 해부를 하는데 저희는 못한다, 우리는 못하겠다, 못하겠다 했는데 제가 맡은 역할은 소장을 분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쥐의 혈당을 체크하고 심장을 떼고 간을 떼고 소장을 떼고 그 장기의 무게를 재고 건강하게 잘 있었는지 이렇게 뇌까지 분리해야 되는 이런 실험에 저희가 앉아있는 것인 친구들하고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게 이게 섞이면 안 되는데 제 옆에 막 이 쥐의 쥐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쌓여가는 겁니다. 제가 못하겠다, 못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 동안 어느새 쥐가 너무 쌓여있는 겁니다. 그 쥐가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지금까지 실험했던 그 실험을 제가 다 망치는 겁니다. 그래서 못하겠다, 못하겠다 하는데 어느새, 어느샌가 제가 착착착착 기계처럼 소장을 탁탁 끊어내고 탁 무게를 재고 탁 달고 덮는 옆에서 친구는 쥐의 얼굴을 잡아 뇌를 분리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다 그렇게 기계처럼 착착착착 우리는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무 감정도 없이 그냥 우리가 기계처럼 착착, 어, 밀리면 안 된다, 착착착착 이렇게 실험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의 팔에 주사바늘도 못 꽂겠다고 했던 제가 쥐의 소장을 잘라내서 훑어내고 들어있는 걸 무게를 달아서 실험 데이터를 정확히 빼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이렇게 뭐 의과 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이런 분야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참 무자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 자신이 난 도저히 못한다고 생각했던 부분에 대해서 감정과 이런 모든 저의 생각들은 다 없이 그냥 막 자비로움이 없이 그냥 이렇게 아주 이성과 데이터를 바르게 뽑아내고자 하는 목적 때문에 참 내가 무자비하게 이 쌓여져 있는 쥐의 시체들을 보면서 내가 쟤들의 시체를 소장을 다 뗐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참 무자비하구나라는 생각을 그 어릴 때 제가 어릴 때였습니다. 대학 때였으니까 그때 제가 느꼈습니다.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자신의 뜻이나 자신의 목적을 따라서 아주 무자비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은 종교 지도자들만 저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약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문을 통해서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인간의 본능의 특성은 무지함입니다. 예수님을 신문하는 자들은 유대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자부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전문 분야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성경이 가리키는 가장 중요한 대상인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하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에 대한 서술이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책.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경 말씀의 전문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무지하게 대하고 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그리스도께 네가 그리스도냐? 하고 묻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 네가 하나님 아들이냐? 하고 묻고 있습니다. 말씀의 전문가들이 그렇게 행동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정작 자신이 진짜 잘 알고 있어야 할 말씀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메시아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전문가들이었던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들은 이렇습니다. 지식이 있다고 하지만 불완전하고 왜곡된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배웠다고 하는 지식이 더 우리의 눈을 어둡게 가리고 있지 않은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또 저의 무지했던 일화를 한 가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상담에 대한 강의를 듣던 중에 미술치료에 대한 부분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보라색을 많이 사용하는 아이는 공포를 가지고 있는 초록, 어, 어, 아, 죄송합니다. 보라색을 많이 사용하는 아이는 지능은 높으나 대인관계가 나쁜, 검은색을 많이 사용하는 아이는 공포를 가지고 있는, 초록색을 많이 사용하는 아이는 집안 분위기가 완고한 경우가 많다. 뭐 이런 식으로 한 세 시간 정도 강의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신학대학원 생활 중에. 그것도 세 시간이 전부였고 기억도 잘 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영유아부 아이들을 그림을 그리는 걸 보는데 한 아이가 검은색으로 색칠을 막 너무 검은색만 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면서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너 혹시 이렇게 하고 말을 걸지도 않았고 그 부모님께 아이가 혹시 하고 말을 한 것은 아니지만 제 마음속에 쟤가 왜 저렇게 검은색을 많이 쓰지?
하는 생각을 제가 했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 제가 미술학원 원장으로 학부모들에 대해서, 대해서 강의를 하고 강의를 하시는 한 미술학원 원장님의 강의를 듣는데 그분이 강의 내용이 이랬습니다. 아이들이 빨간색을 많이 사용하는 것은 파워레인저에서 빨간색 주인공을 좋아하기 때문이다. 아이들이 집을 그리는데 문을 그리지 않는 것은 빨리 그리고 놀러 나가기 위해서다. 제 마음이 그때 옛날에 내가 검은색을 색칠했던 그 아이에 대해서 먹었던 그 마음이 확 아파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이런저런 생활에 문제가 있고 먹는 것에 문제가 있고 자는 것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을 겪는 아이가 치료를 받으러 와서 검은색을 많이 쓴다면 물론 그렇게 접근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멀쩡한 아이를 바라보면서 저 아이가 검은색을 많이 사용하는 것은, 집에 문을 안 그리는 것은 가정에 대한 다친 마음과, 이렇게 제가 아이들을 대했다는 것입니다. 몰랐으면, 그 세 시간 수업을 안 들었으면 몰랐을 것을 제가 그렇게 무지하게 아이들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이 생각, 생각이 나서 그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마음이 좀 아팠던 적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사람의, 사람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의 어리석으심만도 못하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이렇게 무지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눈에 무언가를 더 씌우면 더 씌울수록 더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는 상관없는 것을 바라보는 그러한 무지함이 인간의 죄된 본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인간의 비겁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하는 지도자들은 원하는 대답을 얻기 위해서 유도신문을 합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대답을 얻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들의 유도신문에 예수님은 모호하게 대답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신 게 아니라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그들이 원하는 정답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입에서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대답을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왜곡합니다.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다 라고 말합니다. 원하는 증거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구 절 이하를 보면 그들은 거짓 증인을 세우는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 사실을 왜곡시켜서 판결을 굽게 하는 비겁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타락한 인간은 이렇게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비겁한 존재입니다. 정의를 부르짖으면서 뒤로는 불의를 행하는 위선적인 존재입니다. 정의로, 정의로운 사회를 세우려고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사람이라는 존재입니다. 목적만 정당하다면 과정은 어떠해도 괜찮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비겁한 말입니다. 온갖 술수와 방법으로 목적을 달성한 사람이 하는 소리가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입니다. 서울에 못 가도 된다.
바른 방법으로 간다면 가는 길이 행복하다. 이것이 맞는 것인데 서울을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을 써도 괜찮다고 자신들을 위로하고 비겁한 우리의 모습을 위로하는 것이 사람이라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제가 사실은 오늘 좀 말씀이 길 것 같아서 마음이 그랬습니다. 오늘따라 부쩍 더워지고 선풍기가 달려있지 않은 이 환경에서 얼마나 졸리실까. 말씀을 빨리 전하고 싶은데 말씀이 긴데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계는 이십 분 맞춰서 신혜 선생님께서 맞춰주셨지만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계는 이십오 분까지 찬양이 진행되더라고요. 제 마음에 성도님께 은혜를 끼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함께 은혜를 끼치고 있는 찬양을 하는데 찬양에 집중하지 못하고 빨리 맞춰야 될 텐데 빨리 맞춰야 오늘 청년의 특송을 하는데 하필 찬양이 참 은혜스러운데 곡이 느리구나. 이제는 마치겠구나 했는데 한 번 더 후렴이 나오길래 덜컹 이렇더라고요. 제가 오늘 비겁함에 대해서 설교를 준비했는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라면 수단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가고 있는 순간순간임에도 불구하고 저조차도 이 순간에도 말씀을 제가 이렇게 준비했음에도 비겁하구나 하는 것을 또 한 번 느껴서 설교가 긴데도 또 다른 예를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간은 이런 존재입니다. 무자비하고 무지하고 비겁한 존재입니다. 본문의 사람들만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너가 아니라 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죄된 본성을 가지고 지금 이 순간까지도 매 시간 매분 매초를 살아가고 있는 존재가 나약하고 부족한, 연약하고 불쌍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본문에서 잘 말씀해주고 계셔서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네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신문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공회원들이 예수님의 언행에, 언행이 율법에 위배된 것을 묻거나 따지지 않습니다. 무슨 행동이 잘못되어야 그것이 법에 걸릴 텐데 언행이 율법에 위배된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무엇을 했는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누구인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인지 예수를 대적하는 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정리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본문에는 신문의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의 신원에 대해서 네 가지 호칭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나오는 호칭은 선지자입니다. 대제사장 집 경비병들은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예수님을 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선지자 노릇을 하라 라고 말합니다. 선지자는 보지 못한 것도 알 수 있어야 하는 생각에 한 말입니다. 이 말은 상당히 역설입니다. 예수님을 비웃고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 던졌던 그 말이 사실은 정확하게 예수님의 본질과 능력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바로 앞부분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부인 사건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선지자적 능력을 가지신 분임을 가장 분명하게 가장 가까이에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성만찬 식사를 하실 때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미리 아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이 앞에 본문의 말씀입니다. 선지자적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나온 호칭은 그리스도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특별한 사람, 이스라엘의 구원자, 지도자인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이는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을 고소할 혐의를 찾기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메시아, 즉 그리스도는 다윗의 왕위를 계승하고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하는 왕으로 여겨졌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자칭 메시아들이 많이 있었고 하나같이 로마의 반역자들로 처형을 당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예수님 입술로 말씀을 하셨다면 예수님은 같은 제목으로 예수님을 고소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이 물음에 대해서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히 예수님의 말씀에 순복하여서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그들에게는 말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해하기에 유대교 지도자들의 불신앙이 너무 크고 완고하다는 것입니다. 장황하게 설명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그들이 기대한 것과 같이 로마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아니라 죄에 매여 있는 모든 피조 세계를 회복시킬 유일한 구원자 그리스도이십니다. 세 번째로 나오는 호칭은 인자입니다. 그리스도이신지에 대한 물음에 예수님께서 이어서 하신 대답은 인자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을 인자라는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다니엘이 환상 중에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인자가 어떤 권세를 가졌는지 칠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다니엘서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다니엘서 칠 장에 언급된 이 인자라는 표현은 유대에서 종말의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가져올 뿐으로 이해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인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 나오는 호칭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 곁에 모인 그들은 모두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육십칠 절에 언급된 그리스도와 약간 유사한 말인 것 같다라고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리스도는 왕이고 제사장이고 선지자, 라는 의미를 가졌지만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신적인 존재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천사와 같은 초월적이고 신적인 존재에게 붙이는 호칭입니다. 예수님은 참 사람으로 그리고 참 신으로 이 땅에 사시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묵묵히 잠잠히 감당하셨습니다. 이 물음에 대해서 예수님 스스로도 간접적으로 직접 말씀하시진 않으셨지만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간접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선지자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인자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말씀의 제목이 지피지기 백전불태, 죄송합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아는 것인데 적이 누구이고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해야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당연시 알고 있는 적은 말할 것 없이 사탄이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일단 저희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먼저 제가 상반부를, 전반부를 읽어드린 다음에 적이 누구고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장 이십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이 제가 읽어드린 말씀의 전반부는 십자가와 더불어 내가 죽는 것, 내가 없어지는 것, 내가 사라지는 것, 그것에 대한 말씀이고, 말씀의 후반부는 내가 죽은 후에 그 빈자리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도가 사상에도 자기를 비우는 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불교에도 공사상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다 없다, 끝입니다. 없다라고 생각해야 된다가 끝이, 끝, 끝인데 기독교는 자신이 죽어야 한다. 자신이 죽고 자기 안에 자기의 본성을 없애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빈자리가, 빈자리가 없는 상태로 끝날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에 굳건히 자리 잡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람, 그리스도와 더불어 죽었을, 죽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와 더불어 산 사람으로 채워야 합니다. 이로 미루어 볼 때 내 안에 무자비하고 무지하고 비겁한 존재는 십자가를 통하여 죽어야 하는 내 본능적인 자아, 적입니다. 바로 그 자아가, 내 자아가 나의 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적의 성향을 분명히 잘 아는 것이 지피입니다. 앞서 우리가 함께 세 가지로 생각해 보았던 이 자아의 무자비함과 무지함과 비겁함, 그것을 잘 아는 것이 지피, 적을 잘 아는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를 안다는 말의 지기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우리 안에 정말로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선지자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인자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우리 안에서 그분의 영향력을 온전히 역사하시면서 살아야 하는 것, 그분에 대해 바르게 아는 것, 그것이 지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피지기 할 때 우리 인생에는 백전무태, 백전불태의 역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위태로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이 가지는 궁극적인 두려움이 죽음에 대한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신, 계실 것입니다. 세상의 부조리한 세력들과 악한 영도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우리를 볼모 삼아서 우리를 자기들의 도구로 삼으려고 합니다. 이 모든 마귀, 악한 영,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의 책략들을 일거에 파쇄할 수 있는 무기는, 이 모든 흉계를 박살내고 승리할 수 있는 무기는 바로 우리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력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계셔야 그 부활의 생명력이 내 삶에서 위태로움도 느끼지 않고 두려움도 느끼지 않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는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의 다스림을 받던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밝혀지면 끔찍하게 죽임을 당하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의 비웃음 가운데 사자의 맹수들의 먹이가 되는 그런 끔찍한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나무에 매달려서 길거리에서 불태워짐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당당하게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비참하게 죽어도 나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분명히 나의 이 말을 곱게 받아들여 주지 않을 것이고 나의 이 말로 인해서 나를 나에게 해를 입히겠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그리스도이시라고 고백하며 살겠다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나도 다 이해하지 못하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죽지 않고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모든 소리를 잠재울 나팔 소리를 듣고 위를 쳐다보며 눈을 깜빡이는 순간 그 일은 끝날 것입니다. 나팔 신호가 하늘로부터 울리면 죽은 자들이 무덤을 박차고 일어나서 죽음의 힘이 미치지 못하는 곳, 다시는 죽을 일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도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모두 변화될 것입니다. 부활 계획표에는 다음과 같은 일이 일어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모든 썩을 것이 썩지 않을 것으로 바뀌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죽지 않을 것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다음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생명이 죽음을 삼키고 승리를 거두었다. 오 죽음아, 누가 최종 결정권을 쥐었느냐? 오 죽음아, 이제 누가 너를 두려워하겠느냐?
죄가 죽음을 두려운 존재로 만들었고 율법의 죄책이 죄에게 권세와 파괴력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생명이신 분의 단 한 번의 승리로 그 세 가지 죄와 죄책과 죽음이 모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선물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감사드리십시오. 아멘. 지피지기 백전불태, 적과 아군의 실정을 잘 비교 검토한 후 싸운다면 백 번을 싸워도 결코 위태롭지 않다. 우리는 우리 안에 본능적으로 존재하는 자아가 얼마나 무자비하고 무지하고 비겁한 존재인지를 철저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부끄럽고 자존심 상하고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우리가 그것을 철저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서는 단 한 가지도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와 유사한 동일한 사람들에게 의지하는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 안에 존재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지어진 새 사람은 구원자이시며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는 부활 계획표에 따라 사는 존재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인생 중에 펼쳐지는 영적 전쟁에서 단 한순간도 위태롭지 않은 마음으로 전쟁에 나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시는 부활의 생명력으로 죽음을 두려워하여 이 세상에 대하여 아첨하며 살기를 거부하고 비루한 종노릇에서 해방되며 이기는 대열에 당당히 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영적 무덤을 뚫고 일어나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담대하게 진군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